어저껜가 엊그저껜가 아무튼 요즘에도 제가 여러분 우리 단톡방 중에 영어 청취방도 있고 영어 읽기방도 있고 거기다 내가 퀴즈 올리는 거 알지 요즘에? 본인 들어와 있어야지 퀴즈를 받죠. 그죠? 안 들어와 있으면 안 받을 텐데 거기에 이러면 S U S C E P T I B L E susceptible, 제가 이것도 퀴즈 정답이었잖아요. 그래서 공격받기 쉬운 susceptible to, vulnerable to 같이 기억해놔. 그러니까 vulnerable은 많이 보이는데 susceptible 잘 모르거든. 그래서 예, 뭐뭐에 공격받기 쉽다, 상처받기 쉽다 할 때 쓰는 표현이 vulnerable to, susceptible to. 그 퀴즈 정답이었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단어는 계속 돌고 도는 거야. 계속 나오는 게 또 나오고 이렇게 돌고 돌아. 계속. 여러분 그래서 계속 순환시켜야 되는 거야. 어휘는요. 계속 여러분이 자 제가 여러분 어휘를 접하는 태도에서 좀 얘기를 해줄게. 어휘 너무 모르는 게 많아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모르는 거 많고요. 나도 많이 배워요. 이렇게 하다 보면 배우고, 어, 읽다 보면 배우고, 기사 읽다 보면 배우고, 파트 seven 보면서도 배우고, 계속 보여. 들을 때 새로운 단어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런데 나는 그런 새로운 모르는 단어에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어? 이런 게 있어? 나 몰랐던 건데? 어? 이거 좋아. 내가 한번 기억해 봐야지. 알아봐야지. 하고 설사 그 다음에 까먹더라도 나는 그 자체로 나는 그 단어를 한번 터치한 거고, 두 번째 터치하고 세 번째 터치하게 되고, 두 번째 만나고 세 번째 만나고 네 번째 만나고 그 단어가 내 단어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러분 접촉을 많이 하면 감염될 가능성이 많지. 그지? 근데 영단어, 어휘는 접촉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내게 될 가능성이 많은 거야. 내 몸에 들어올 가능성이 많은 거라고. 지금은 in one ear, out the other. 한쪽으로 들어오고 다른 쪽으로 나가더라도 눈으로 보고 스캔만 떠서 이게 저장이 안 되더라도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내 머릿속에 어느 순간에 착상이 된다니까? 그걸 믿어야 해서 그래서 계속 시간 투자하고 계속해서 노출시켜야 되는 거예요. 효율성 따지지 말라 했잖아. 효율성 따지면 망한단 말이야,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하면 조금의 최소한의 시간을 투자해서 최대치를 할까? 이거 효율성 따지지 말라고, 영어 공부에서는. 영어 학습은 제발. 그래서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그리고 그래서 자세가 아 그러면 나는 언젠가 다시 돌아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 된다. 언젠가 또 보겠구나. 내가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보면 어떤 단어들 막 설명해 주다 보면은 맨날 적기만 하는 거 좋아요. 적어놔. 근데 그 단어가 정말 처음이어서 적었어? 아니면 옛날에도 봤는데 또 적는 거야. 또 적어도 의미가 있어. 또 적고 나중에 하다 보면 그 다음에는 이제 안 적게 되는 날이 오겠지. 뭔 말인지 알아? 그래서 마인드를요, 여러분, 어, 너무 많아, 너무 이렇게 어려운 게 많아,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접근하면 한도 끝도 없어. 영어를 공부 못해. 어, 그렇구나. 야, 내가 아직도 부족한 게 있구나. 어, 이게 모르는 게 있었네. 어, 이런 뜻이야? 오케이. 하고 넘어가. 그게 설사 까먹는다 할지라도 스트레스 받지 말란 말이야. 다음에 또 나오게 돼 있으니까. 들고 도는 거라고요. 오케이. Susceptible to, vulnerable to 이런 단어들 진짜 vulnerable.
내가 다이어리에서 어디 갔으면은 다이어리에서 제목으로 썼었겠냐. vulnerable이라는 단어. 응? 그러니까 많이 쓰는 단어니까 vulnerable. <laughs> 약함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는 걸 인정하면서 오픈된 마인드로 가면 여러분은 강해지는 거예요. 야, 약함을 인정한 사람이 강해지지 않겠냐? 생각해봐. Think about it. 어? 본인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강해지냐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 오케이? 내가 약하니까, 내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강해지는 거야. 인정하면 괜찮아져. 네. 그래서 선생님도 실수 같은 거 할 때는 바로바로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실수할 수도 있는 거야. 내가 영어 가르치면서 실수할 수 있다? 나 바로바로 인정해. 영어 내 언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부끄럽지 않아. 틀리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마. 이거 파트 오, 육 풀면서 막 엄청 많이 풀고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못 늘어. 안 늘어. 응? 이거 처음부터 다 맞는 사람 어디 있어? 다 맞으면 여기 있어? 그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괜찮아.